통영하면 한려수도 남해바다가 먼저 연상되는데요. 그런데 이 바다 말고도 편백숲길을 따라 걷는 미륵산의 등산 코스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려해상 케이블카로 유명한 통영시 미륵산. 등산객들이 케이블카를 타는 대신 해설사와 함께하는 숲길 따라 힐링 체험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숲길을 걸으며 해설사가 들려주는 나무와 식물 이야기에다 다양한 체험도 가능해 반응이 좋습니다.
산길을 따라다니다 보면요, 어, 우리 남해안 지역의 식물들이나 나무들의 특성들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고, 우리가 어, 등산만 하는 것보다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풀꽃들의 이름들을 알고.
미륵산 용화사에서 미래사로 이어지는 코스는 오솔길처럼 숲길이 아기자기해 가족여행 체험으로 인기입니다. 특히 수령이 오십 년에서 백 년의 하늘 높이 치솟은 편백나무가 뿜어내는 피톤치드는 스트레스 해소에 안성맞춤입니다.
공기로 느껴지는 시원함도 있는데 시각적으로도 편백나무가 높이 있다 보니까 그 공간에서부터 느껴지는 그 시원함 굉장히 좋더라고요.
법정 스님이 출가해서 행자 생활을 했던 통영 미래사 주변에는 십육만 오천여 제곱미터 면적의 편백 숲이 있습니다. 편백나무 군락의 산책로 끝에는 아담한 미륵불이 남해바다 한려수도를 굽어보고 있습니다.
산은 산대로 바다는 바다대로. 예, 또 산에 새로운 발견을 하다 보니까 더욱더 산에 대한 애착심이 생기고요. 좋은 것 같아요.
한려해상 국립공원 내 바다 백리길의 시작점이기도 한 통영 미륵도 편백숲길은 바다를 끼고 있는 통영의 또 다른 보물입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